내 이름은 스탠, 스탠 포크. 사람들은 날 포커페이스로 부른다.
그 녀석이야.
어서 피해. 저놈의 배는 아무도 알 수 없지. 저놈은 표정이 없거든. 젠장, 저 자식이 또 쓸어갔어.
영혼도 없을 놈.
하지만 표정이 없는 나에겐 친구도 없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저기요, 이거 떨어뜨리셨는데요. 저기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때문에 놀라셨죠? 그런데 뼈를 좋아하시나 봐요?
중요한 컵케이크 재료라서요.
네?
그쪽은 가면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제가 손 때문에 얼굴에 흉터가 좀 많아서.
아,
그래서 오해를 많이 사죠. 친구도 없고.
그래도 표정이 풍부하신데요?
제 표정이 보이세요?
그럼요.
처음 들어요. 표정이 풍부하다니.
저기, 오늘의 답례로 전 입이 없어 컵케이크를 먹을 수 없답니다. 저 대신 맛을 봐주시겠어요?
네, 기꺼이.
어머, 맛이 없나요?
아니요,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아, 표정이 말해주고 있는걸요.
아니, 아까 술을 먹어서. 안녕하세요, 비올레트 양. 이거.
어머나, 요즘 자주 뵙네요.
하하, 당신을 만나면 표정을 짓게 되니까요.
저도 드릴 게 있답니다.
네?
드디어 사골 컵케이크를 완성했어요.
와! 그녀를 만나고 싶지만 그녀의 컵케이크는 좀 힘들다. 그렇다면...
네? 입이요?
네, 자신의 컵케이크를 맛보고 싶지 않나요?
어머!
제게 좋은 방법 있어요.
스탠 씨, 고마워요. 정말 멋진 입이네요.
<laughs> 이제 당신도 컵케이크를 맛볼 수...
냠냠냠. 어머, 이게 정말 내가 만든 컵케이크?
네, 그래요.
정말 최고의 맛이네요. 앞으로 매일 만들어야지.
그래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어머, 멋진 미소. 입이 생겨서 좋은 점이 또 하나 있네요.
틸리. 같이 가. 틸리, 내가 구해줘. 무서워. 틸리 미안해.
틸리.
소년, 정신이 드나?
제임스 아저씨?
제임스? 그건 누구지? 나는 이것을 다스리는 왕 타잔이세. 그대의 이름은?
저 카인이에요. 기억 안 나세요?
기억이라. 나의 기억은 저기서 시작되지.
그러고 보니 틸리!
어?
아저씨, 틸리 못 보셨어요? 내가 구해줘야 하는데.
소년, 눈물을 거두게. 우선 자네를 살려준 바다에게 인사를 하자고.
어?
우르르르 끼끼끼끼끼끼끼. 에?
어?
이 소리는 큰일이다. 포식자에게 들켰어. 소년, 어서 이리로.
와! 와! 와!
위험했다. 저 소리가 들리면 무조건 도망가는 게 좋아. 소년, 겁을 먹었나?
사랑하는 여자가 위험에 빠졌는데 저는 도망쳐버렸어요. 저도 아저씨처럼 강했더라면 틸리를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울지 마라, 소년. 내가 널 강하게 만들어주마.
네?
당당한 남자가 되어 그녀 앞에 서는 거다, 소년.
네! 핫, 핫,
<laughs> 이제 마지막이군.
응.
강해졌구나, 소년. 이제 소녀를 구할 수 있다. 후루루루루 끼끼끼끼끼끼.
끼끼끼끼끼끼.
에? 이 소리는 포식자. 이런, 이미 가까이 왔어. 도망칠 수 없어.
맞서 싸워요. 언제까지나 도망만 칠 순 없잖아요.
소년,
이리 나와라, 포식자!
나부터 상대해주마. 후루루루 끼끼끼끼.
아저씨! 오르끼끼! 오르끼끼! 틸리! 틸리.
오리, 병아리,
그래, 그래.
틸리, 마침 잘 왔어. 오늘은 정말 특별한 걸 준비했는데.
나도 특별히 소풍을 나왔지.
그래서 시끄러웠군. 근데
즐거운 소풍을 방해하지 말아줘.
뭐? 내가 이걸 얼마나 힘들게 구했는데.
어린이 친구들, 더 신나게 놀아볼까요? 바로바로 보물찾기! 아, 보물은 숲속 곳곳에 숨겨져 있답니다. 그럼 시작!
와! 보물, 내가 제일 먼저 찾을 거야. 어머, 저게 뭐지? 빵이 떨어져 있어. 넘, 넘, 넘. 이게 뭐지? 맛있다. 넘, 넘, 넘.
마샤, 벌써 보물을 찾은 거니?
내가 왜 여기 있지? 내 보물! 보물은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와, 움직이는 버섯이다!
오, 이게 보물인가?
어?
틸리, 내 보물은 바로 너야. 어?
에이미, 왜 그래? 오지 마!
아무리 찾아봐도 보물이랄 게 없는걸? 어? 보물?
얘들아, 진정하렴.
선생님, 보물을 찾았어요.
틸리, 그건 또 뭐니?
저를 위한 보물이죠. 어? 선생님, 저도 보물을 찾...
이게 다 무슨 일이람.
늦으시구나, 척.
내가 숨겨둔 약혼 반지가 마음에 들었나 보군.
약혼 반지?
이걸 끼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지. 시시한 몸 따윈 버리고 영혼이 되어 나와 함께하자고. <laughs>
사양할게.
틸리 너무해.
세팅 완료! 다들 어서 내려오렴. 가족 사진 찍어야지. <laughs> 그럼 나도 완벽한 가족 사진을 위해 단정하고 심플한 옷차림으로.
어머, 당신 정말 멋지네요. 모처럼 찍는 가족 사진이니까 나도 가장 화려한 드레스를 입었어요.
당신 진심이야? 가족 사진이라고.
냥.
아이고 차비, 그 옷은 뭐니?
고양이 옷이요. 귀랑 꼬리도 달려있고 털도 뿜뿜 날린다고요. 가족 사진이잖아요.
그렇긴 한데.
어서 오세요.
틸리도 대단하구나. 그런데 뭐하고 있니?
가족들을 부르고 있어요.
에? 우리 가족은 여기 다...
살아있는 사람만 가족인가요?
컵케이크도 우리 가족 함께 찍어요?
동물도 우리 가족 같이 찍어요.
할아버지, 아빠 등에서 내려오세요.
에? 여러분, 이건 완벽한 가족 사진이 아니에요. 일단 드레스 코드부터 맞춰볼까요?
가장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싶었는데.
양이 귀 달고 싶었는데.
자, 타이머 누릅니다. 아이고! <coughs> 여러분, 오늘은 사람 가죽만 찍어보도록 해요. 완벽하게.
컵케이크도 우리 가족인데.
양이들도요.
죄송합니다. 다음에 모시도록 할게요.
미안, 미안. 그래도 이제야 완벽한걸. 자, 뭔가 부족해. 그래, 미소! 미소가 없어. 미소, 미소, 미소! 그리고 나도 특별 제작한 가면으로 미소. 바로 이것이 완벽한 가족 사진. <laughs> 완벽하게 행복하군. <laughs>
가식적인 미소로 완벽한 가족 사진을 만드는 데 성공하셨네요. 축하드려요. 전 이 가족에서 빠지겠어요.
틸리!
내가 아는 당신은 이렇지 않아요. 안녕.
여보!
이제 내 가족은 양이들 뿐이에요. 야옹야옹.
돌아와, 잘못했어. 다시 찍자고. 가족 모두가 행복해야 진정 완벽한 가족 사진이니까.
<laughs> 완벽해.
무덤에 비가 새니 옮겨달라고요? 접수, 다음 유령. 같이 묻는 건 곤란해요. 아직 살아계시잖아요. 차 한잔 하실래요? 캐모마일 괜찮으시죠? 아저씨는 굉장히 강하시군요.
그걸 어떻게 알지?
다른 유령들이 모두 도망갔으니깐요.
너는 왜 도망가지 않지?
아저씨의 사연이 궁금하거든요.
사연?
아저씨가 유령이 된 사연이요. 분명 슬프고 억울한 이야기일 테죠.
그 이야기로군. 네 작은 머리론 상상도 못할걸?
수년간 유령들을 상담해온 저에겐 그리 놀랍지 않은 사연이겠지만요.
<laughs> 계속 해보지 그래.
보나마나죠. 죽음을 받아들이는 게 무척 힘드셨겠죠.
그다지. 모든 사람은 죽는다. 요람에서 갓 나온 소녀가 알 리가 없지. <laughs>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다고요. 뭐 딱히 슬프지 않은가 보군요. 그렇다면 못다한 일이 남아있나 보죠? 목표라든가 약속? 아님 숙제 같은 거?
<laughs> 그런 건 없어. 죽음은 모든 걸 끝내버리니까. 그래도 숙제는 미리 해두라고. <laughs>
인생의 역경을 숙제로 표현했을 뿐이에요. <clears throat> 그것도 아니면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죠? 역시 그런 거였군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보고 싶은 분의 거주지와 인적사항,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이런, 많이 슬프신가 보군요. 너무 슬퍼 마세요. 결국엔 다시 만나게 되죠. 모든 사람은 언젠가 이곳으로 오게 되니까요.
그래, 잘 알지. 내가 데리고 오니까. <laughs> 그럼 또 만날 때까지 안녕히. <laughs>
드디어 만났어. 저승사자.
틸리, 이렇게 널 노래 온 세상에 울려 퍼져 영원히 널 사랑해. 틸리, 틸리, 틸리.
넌 내 노래를 듣게 될 거야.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내 노래를.
틸리.
얘들아 안녕.
난 널 좋아해. 이렇게 널 노래해. 온 세상에.
영원히 널 사랑해.
다들 무슨 짓이야? 카인의 노래를 부르다니.
어? 내가 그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
어머, 내가 그랬어?
나도 모르게. 카인 녀석. 여러분, 슬픈 소식이에요. 우리의 친구 카인이 아파서 오늘 학교에 못 온다고 하네요. 네, 틸리 어린이? 제가 대표로 병문안을 가도록 하죠. 어머나, 친구를 걱정하는 마음이 정말 아름다워요. 틸리, 난 널
난 널 좋아해.
이렇게 널 노래해. 온 세상에 울려 퍼져.
틸리.
틸리가 와줬어.
<laughs> 우리 아들 화이팅. 내가 방문한 이유는 알고 있겠지?
어?
어서 자백해.
어?
서근서근.
고백? 나도 널 좋아해, 틸리.
<laughs> 우리 아들 열심히 노래한 보람이 있구나.
<laughs>
노래. 역시 네 녀석 짓이었군. 그 노래를 어떻게 퍼뜨린 거지?
퍼뜨리다니?
온 동네 사람들이 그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난 그냥 열심히.
네 틸리, 이건 기적이야. 카인의 마음이 너에게 닿은 거란다. 정말 사소한 기적이군요. 모두가 그 노래를 잊는 기적도 이런.
틸리!
카인, 넌 그냥 열심히 노래만 부르면 된단다.
틸리, 넌 내 노래를 듣게 될 거야. 틸리, 난 널 좋아해.
지붕은 특별한 이상 없다, 오버.
대문 쪽에도 이상무, 오버.
오늘 밤은 괜찮으려나? 틸리야, 에어백 작동!
아가, 괜찮니?
왜 그랬어?
아기랑 산책하러 나왔을 뿐이에요.
또 상상의 친구가 온 거니?
아기야? 엄마 아빠 때문에 또 가버렸잖아요. 덕분에 오늘 산책은 실패네요.
아휴, 이 일을 어쩜 좋아.
대체 몇 번째야?
아기가 밀어주고 있어요. 아기랑 책 읽고 있었어요. 아기랑 놀고 있었다니까요.
이대로 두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은데.
틸리랑 진지하게 이야기해봐야겠어요.
어? 아기야, 다시 왔구나.
똑똑똑, 잠시 들어가도 될까? 틸리야!
엄마?
어머나 세상에!
어떻게 거기?
아기야, 오늘 놀이는 끝이야. 더 놀고 싶다고?
아기야, 어서 집에 가야지. 엄마 아빠가 기다리신단다.
그럴 리 없어요. 얜 오래전부터 혼자였대요. 야!
저런, 내가 엄마를 찾아줄 테니까 진정하렴. 아가야, 이름이 뭐니?
얜 이름이 없어요. 부모님이 지어주질 않았대요.
틸리야!
아기야, 장난이 심하잖아.
이건 그냥 상상의 친구가 아닌 것 같아.
잠깐, 아가야. 빌리, 내 말 들리니? <laughs> 이름이 없다길래 지어봤어요.
빌리, 그게 뭐야?
아, 자, 빌리, 위험한 장난은 그만. 어머나, 빌리, 데이비, 찰리, 제발 그만 빌리, 엄청.
틸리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우리 틸리.
또 심한 장난을 치면 다신 안 놀아줘. 뭐라고, 척? 엄마, 척이 이름을 지어줘서 고맙다네요.
그렇구나, 참.
우리 엄마 품도 제법 따뜻하지, 척?
여기에 두 번째 발가락 뼈랑 경추 몇 개를 더하면 작은 친구 완성. 이제 다시 맞춰야지. 너무 심심해. 아!
우와, 엄청 커다란 뼈다.
매끈한 게 딱 포크부인 취향인걸?
망망이가 좋아하니까 망망이한테 줘야지. 자,
에이미! 에이미, 나?
안 돼, 내 뼈 돌려줘. 잠깐, 다들 내 뼈를 좋아하잖아. 그렇다면
어머, 이게 뭐지? 이 뼈를 준 당신을 즐거운 뼈조리 파티에 초대합니다. 어? 포크 부인, 이것 보세요. 털실감 꽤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 말인가요?
어머, 포크 부인도 가지고 계시네요.
네, 마샤 덕분에 멋진 컵케이크 장식을 구했답니다.
<laughs> 비싸게 팔 수 있겠어?
우와, 화석이다, 화석!
이건 몽땅 내 거야, 내 거라고!
왜 아무도 안 오는 걸까?
어? 여기
우와, 다들 와줬어. 즐거운 뼈조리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해요. 같이 놀아요. 친구가 되어줘요.
어머, 예쁜 뼈 좀 봐.
귀걸이로 만들면 좋겠는걸.
정말 아름다운 바구니야.
다 주웠으니까 돌아가자.
다들 어디 가요? 친구도 못 만들고 뼈는 다 잃어버리고 이제 난 영원히 심심할 거야. <laughs> 누구?
역시 마지막 조각은 여기 있었군.
아! 여긴 어디? 날 어디로 데려온 거야? 이건 내 뼈?
아무리 봐도 아름다운 형태로군. 힘들게 매입한 가치가 있어.
여기 뼈도 친구도 작은 친구도 있어. 이제 심심하지 않아.
엄마, 나 일어났어요. 제이미, 너도 어서 일어나. 제이미, 엄마 살려줘요.
좋은 아침이에요, 엄마.
엄마 못 따라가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평범하게 놀면 안 돼요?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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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풀은 싫어요.
이런 거 말고 평범한 거 먹으면 안 돼요?
아침 일찍 이상한 소리로 깨우고 같이 놀아주지도 않고.
풀만 주고 엄마는 우릴 좋아하긴 하는 걸까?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엄마, 오늘은 왜 안 깨웠어요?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예요? 우와, 엄마 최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엄마도 좀 드세요. 어서요. 우와, 배불러. 맛있었지?
응. 그런데 운동하기 싫다. 놀고 싶은데. 어?
우와, 신난다.
랄랄랄라.
우리 엄마 최고!
매일 이렇게 놀았으면 좋겠다. <laughs>
엄마, 무슨 소리예요?
엄마 괜찮아요? 정신 차려요.
맛있다. 냠냠냠. 왜 그래, 마샤?
지방간입니다.
그게 뭐야, 마샤?
간에 과도한 지방이 쌓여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질병이죠. 살고 싶다면 피자, 콜라, 컵케이크 같은 음식은 절대 금지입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운동을 하세요. 운동만이 살 길입니다.
<laughs> 운동 싫은데. 마샤, 넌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됐겠지? 버터크림 컵케이크 풀세트야.
더 악화되었군요.
뭐라고요? <laughs> 얘들아! 지금 미스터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마샤가 평생 맛있는 걸 먹지 못하는 병에 걸렸다고.
그런 병이 있어?
모두 힘을 모아서 마샤의 운동을 도와야 해. 난 이제 뭘 먹고 살아?
유령회원이 생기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다 같이 도와주자.
재밌겠다.
마샤!
드디어!
마샤!
마샤! 마샤! 마샤! 마샤!
너는 못해.
<laughs> 재밌었어.
많이 노력하셨군요.
그럼 이제 컵케이크를 먹어도 되는?
아직 부족합니다. 100만 년 정도 더.
맛있는 걸 먹으려면 평생 운동을 해야 한다. 마샤! 애들 보면 먹이 없어.
의사 선생님이 뭐라셔?
마샤는 지금 피곤하니까 다들 돌아가죠.
미니버니.
미니버니 노력했구나. 이걸 먹을 자격은 너에게 있어. 마샤, 넌 충분히 해냈어. 어? 미니버니 너뿐이야.
아, 힘들어. 정말 지치는군. 빨리 후계자를 찾아야 해.
저승사자님, 저승사자님.
이 도도한 목소리는 그 녀석이군. 맹랑한 소녀 또 너냐?
갑작스레 찾아와서 죄송해요. 숙제가 있어서요.
숙제? 숙제라. 무엇이 알고 싶으냐? 죽음의 순간, 영혼의 순환, 아님 사후세계?
그냥 장래희망 조사예요.
장래희망?
네, 제 꿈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괴담 주인공인데요. 그나마 한가한 분이 저승사자님이라서요.
어리석은 소녀. 아무리 한가해도 천기누설은 할 수 없지. 돌아가라.
선생님께 혼나고 모두에게 놀림당하겠죠. 좋지 않은 성적을 받으면 무척 수치스러울 텐데. 그땐 모든 게 끝나버려 숙제 같은 건 없겠지만.
어찌 저승사자 앞에서 그런 소리를. 돌아와라. 내가 도와주마.
그냥 학기가 끝나면 숙제도 없다는 말인데. 뭐 어쨌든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저승사자님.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끝나가는 생명을 마무리 짓는가.
정말 멋지네요. 그건 어떻게 하죠?
과감한 소녀. 하지만 말할 수 없다. 이것은 천기누설.
뭐 뾰족한 걸로 찔러버리면 될 텐데.
<laughs> 생사를 결정하는 의식이 그리 간단하진 않지. 다음 질문.
저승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죠?
호기심 소녀, 그것 또한 천기누설.
선발 일정이나 채용 조건은요?
그것도 천기누설.
망토는 유니폼?
천기누설.
성실한 답변 감사드려요. 덕분에 꼴찌도 해보네요.
<laughs> 어림없지. 네가 후계자라면 또 모를까.
후계자?
그래, 저승사자의 눈을 가진 자. 살아서는 죽은 자들의 망령이 보이지만 이 낫을 물려받는 순간 산자의 남은 수명을 볼 수 있게 되지. 이것은 타고난 운명. 그러니까 넌 꿈도 꾸지 말도록.
저도 죽은 자들의 망령이 보이는데요.
<laughs> 이 위험한 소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저승사자님을 보고 있잖아요.
드디어 만났어, 나의 후계자. 포크, 어디 아파?
요즘 좀 무리했더니 손목이.
저런, 어서 병원에 가보라고.
하지만 무서운데.
내가 좋은 병원을 아는데 소개시켜줄까?
고마워. 아, 그럼 퇴근하고 바로 병원이다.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이런, 안 되는데. 회사 일에 지장이 많아서 그런데 빠른 치료는 힘들까요?
빠른 치료라고요.
네.
그럼 각서에 사인부터 하시죠.
각서요? 무슨...
여기서 본 것들을 절대 누설하지 않겠다는 비밀 유지 각서입니다. 저만의 특별한 치료법이라서요.
아, 네. 그렇다면...
그럼 처치실로 안내하죠.
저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께서 회진 오셨다.
아, 선생님, 저를 봐주세요.
저요, 어서 진료해주세요, 제발.
뭐야?
각서에 사인하셨죠. 절대 누설하지 않겠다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선생님.
엄살이 심각하군요. 엑스레이 촬영 끝났습니다.
엑스레이?
손목 근육에 염증이 있으시더군요.
그렇군요.
그럼 본격적으로 치료하도록 하죠.
선생님!
파라핀 온열찜질입니다. 혈액순환과 환부의 회복을 돕습니다.
살려줘.
의식이 돌아왔군요. 그럼 물리치료를 시작하겠습니다.
물리치료?
포크, 진료 잘 받았지?
<laughs> 그동안 왜 몰랐을까? 내가 진짜 원하는 걸.
프랭크, 포크, 좋은 아침. 아이고, 뒷목이 뻐근하네. 잠을 잘못 잤나?
테드.
우리가 좋은 병원을 아는데 소개해줄까? <laughs>